냄새는 수천 마일 밖과 그동안 살아온 모든 세월을 가로질러 당신을 실어 나르는 강력한 마법사다. 남자가 여자를 잊을 수 없는 것은 눈물과 향수라고 그랬습니다. 향수는 최고의 액세서리로 냄새를 넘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생각나는 기억 그리고 옛 향수입니다. 하지만 추억은 추억일 뿐 이것을 다스려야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. 첫사랑은 순수하고 진실함으로 큰 명분을 갖습니다. 하지만 진정한 향수는 사람 냄새에 있습니다. 사람은 고약한 냄새가 나면 함께하기 어렵습니다. 그런데 좋은 냄새가 나면 힘들어도 버팁니다. 사람 냄새란 말씨, 그 사람의 마음씨입니다. 이런 바른 태도는 영혼의 향기가 되어 향수를 뿌리는 것처럼 나도 기분 좋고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무한 리필 향수입니다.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이무진의 누구 없소 가사처럼 지금도 세상엔 그런 냄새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. 오늘 피로안의 사진은 며칠 전에 생각지 않게 인제에 다녀왔습니다. 이 나무가 유독 너무 빨갛게 다가옵니다. 그 다리를 지나면은 리빙스턴 다리인데 끝자락에 어느 카페가 있어요. 거기에 있는 정원입니다. 예, 오다가 설악산 자락에서 그냥 예, 사진만 찍고 내려갔습니다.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